안녕하십니까, 무계한 주주입니다. 오늘은 에스엔유라는 종목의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스엔유는 장비 업체인데 OLED 장비랑 2차전지 장비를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사업 내용을 다시 한번 보면 사업 부문의 제조 장비라고 되어 있죠. 구체적 용도에는 LCD 제조 장비, OLED 제조 장비, 2차전지 제조 장비인데 2차전지 제조 장비 판매가 32.37%로 비율이 가장 높습니다. 근데 22기니까 재작년에는 2차전지에 대한 매출이 잡히지 않았거든요. 근데 작년부터 2차전지 제조 장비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근데 올해를 보면은 32.37%로 매출 비중이 가장 높아요. 그래서 새롭게 하는 사업 내용인데도 굉장히 핫한 업종을 골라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OLED도 최근에 흐름이 굉장히 좋잖아요. 앞으로도 계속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OLED랑 2차전지를 보면 핫한 업종만 이렇게 골라서 하는 것 같습니다. 먼저 6월 수출입 동향을 한번 보면은 디스플레이 수출이 3개월 연속 증가했죠. 그리고 2차전지에 대한 수출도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어요. 10개월 연속 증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좀 중요한 부분이 하나가 있는데 에스엔유는 에스에프에이의 자회사거든요. 16년도에 에스에프에이가 에스엔유 경영권을 475억 원에 인수를 했어요. 그래서 에스에프 사업 내용을 한번 보시면 사업 구분에 이제 smart factory solution 사업이라고 있죠. 장비 솔루션에 보시면 디스플레이랑 2차전지 장비 솔루션을 이제 에스엔유가 담당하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왜냐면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에스에프에이가 삼성 쪽이랑 연관이 되게 많아요. 앞으로 삼성 디스플레이랑 함께 성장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제 삼성전자는 삼성 디스플레이와 함께 22년에 QD OLED TV를 출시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OLED TV 출시를 본격화한다면 삼성 디스플레이 OLED 신규 설비 투자에 빅 사이클이 도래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삼성 디스플레이의 설비 투자 규모가 내년에 큰 폭으로 증가세를 나타낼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2분기에는 월 30K 규모의 6세대 flexible OLED 투자가 재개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 디스플레이의 연간 CAPEX 규모도 올해 약 4조 원에서 내년엔 8조 원으로 큰 폭의 증가세가 예상이 되는데, 이렇게 되면 분명히 신규 공장 증설도 할 거잖아요. 공장에 장비도 납품을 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에스에프에이의 주력 고객사인 삼성 디스플레이의 QD 디스플레이 설비 투자가 본격화될 경우에는 디스플레이 제조 장비에 대한 매출이 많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할 수 있겠죠. 그리고 삼성 디스플레이 뿐만 아니라 삼성 에스디아이랑도 함께 성장이 가능한데, 에스에프에이가 삼성 SDI 배터리 장비 수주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헝가리 쪽에 공장이 지어지게 되는데 여기에 장비를 수주한 거예요. 그래서 배터리 물류 자동화 장비와 함께 조립공정 장비 사업도 한층 탄력을 받을 전망인데, 앞서서 봤던 것처럼 에스에프에이 자회사인 에스엔유는 디스플레이 장비 솔루션이랑 2차전지 장비 솔루션을 에스에프에이를 통해서 삼성 디스플레이랑 삼성 SDI에 공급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21년 3월 31일 기준으로 수주 잔고를 보시면 673억 정도가 있어요. 근데 기납품액을 보시면 160억 원에 기납품을 했잖아요. 근데 수주 총액을 보시면 240억으로 납품한 거보다 수주 받은 게 더 많아요. 그럼 돈을 계속해서 더 많이 벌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디스플레이 쪽이랑 2차전지 쪽이랑 같이 합산된 수주 잔고겠죠. 그래서 앞으로도 돈도 더 많이 벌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엔유의 기술적 분석을 한번 해보면 일단 밥그릇 3번 자리예요. 그리고 이 끝에서 지금 삼각수렴이 나오고 있는데 약간 저점이 조금씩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손절을 좀 짧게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지금 이게 에스엔유의 차트인데요. 크게 한번 보면은 이런 밥그릇 형태가 나오고 있죠. 밥그릇 끝에서 이제 여기에서 추세를 상방으로 이렇게 돌렸어요. 여기서 거래량이 빵 뜬 게 보이시죠? 매집을 엄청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세력의 평단가가 대충 요 정도 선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거보다 조금만 더 낮게 한다면 한 요 정도 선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세력의 평단가랑 지금 가격이랑 크게 차이가 나는 가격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최근 흐름을 이제 상승 추세로 바뀌었으니까 최근 흐름을 한번 보면은 이렇게 가고 있죠, 주가가. 그리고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삼각수렴 형태가 나오는 걸 볼 수 있죠. 저점이 계속 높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조만간에 이 삼각수렴 끝에서 상방으로 주가가 결정이 된다면 주가는 더 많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돈도 더 많이 벌 수 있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는 게 굉장히 합당해 보이죠. 그래도 어제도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졌는데 딱 오늘 보니까 매집이에요. 그쵸? 그래서 지금 이평선도 전부 다 정배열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가가 이제 상승하기만 하면 될 것 같거든요. 주봉을 한번 보면은 주봉상에서 지금 여기에 저항대에 막혀 있네요. 근데 여기랑 여기에서 벌써 주가를 상승시키기 위해서 매물 소화를 다 해놨어요. 지금 차트가 좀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는데 저는 다 매집의 흔적 같습니다. 여기서도 이렇게 삼각수렴이 나오는데, 이 삼각수렴은 여기 초록색, 여기 파란색깔 장기 이평선에 대한 저항 때문에 생겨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점이 계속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뚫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장기 이평선에 대한 저항이 없어지겠죠. 주가는 이렇게 단기적으로 이렇게 상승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22년도까지는 충분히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에스엔유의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기 위한 영상으로 매수 매도를 추천하는 영상이 아니라 함께 공부하기 위한 영상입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